오늘 본문은 그 한나의 탄식과 통곡과 그리고 헌신의 눈물을 흘린 그 뒤에 사무엘을 성전에 바치고 나서 하나님께 받은 복을 나열하면서 감사의 기도, 감격의 기도를 올려드리는 그 장면을 담고 있습니다. 앞서 우리가 말씀을 드린 것처럼 오늘 본문에선 한나는 세 가지 복을 받은 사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 첫 번째 복으로 구원의 기쁨을 누리는 복을 누렸다라고 어제 함께 나누었습니다. 본문 일 절을 통해서 우리는 확인했는데요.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함이니라. 한나는 주의 구원으로 인해서 기뻐합니다. 나 같은 죄인을 받아주신 하나님, 깊은 웅덩이에서 건져주신 하나님, 해결되지 않은 마음의 원망과 괴로움에서 빠져나올 수 있게 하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기뻐하는 장면이 오늘 일 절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 앞에서, 전지하신 하나님 앞에서 굳이 우리가 이것 빼고 저것 빼고 이거 확대하고 이거 확대하고 과장할 필요가 없지요. 모든 것을 다 아시는 하나님 앞이니까 있는 그대로 하나님 앞에서 고백하고 진술하면 되는 겁니다. 한나가 그 하나님을 신뢰했고 믿었기 때문에 있는 그대로 자신의 마음의 상태, 감정의 상태, 믿음의 상태를 하나님 앞에 이렇게 올려드립니다. 그런 한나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죠. 음, 가감하지 않고 내게 기도하는 내 모습이 참 보기 좋다. 하나님이 그렇게 흡족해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우리가 가감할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그냥 있는 그대로 정직하게 올려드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람들에게는 때로 우리가 전부 말할 필요도 없고 우리가 다 이야기한다고 해서 그 상대방이 나의 심정을 백 퍼센트 완벽하게 이해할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준비가 되지 않았다라고 생각이 들 때 그만큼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나눔에 대하여서 본인도 책임 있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적어도 입 밖으로 낸 그 이야기가 그 공동체 안에서, 그 그룹 안에서만 머물면 좋겠지만 때로는 그렇지 않을 때도 있는데 그것에 대하여서도 너무 섭섭해하거나 억울해할 필요가 없습니다. 실망이, 실망감이 느껴질지라도 자기가 선택하고 결정한 부분에 대해서만큼은 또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넓은 마음도 필요하다 생각합니다. 다만 하나님 앞에서는 가감할 필요 없이 있는 그대로 고백하는 것, 그것이 기도자의 태도이고 특권이라 믿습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의 이야기를 듣고 비난하지 않죠. 판단하지 않습니다. 꾸짖지 않습니다. 우리의 적나라한 모습들을, 부끄러운 모습들을 하나님 앞에 다 토해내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왜 그렇게 했냐고 따지고 묻지 않습니다. 그 하나님, 모든 것들 다 수용해 주시는 넓은 마음을 가지신 우주 그보다 더 크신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이렇게 있는 그대로 고백하는 것이 얼마나 큰 기쁨이며 감사입니까? 그런 기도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죄와 관련된 것과 상처와 관련된 것과 모든 원망까지 솔직하게 드러낼 때 치유가 되고 회복이 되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덧입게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잊고 있었던 중요한 사실은 하나님의 사랑이 한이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기도하면서 항상 이 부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한이 없다, 끝이 없다. 한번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신다 라고 하는 사실을 늘 믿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구원의 기쁨을 누렸던 한나, 그리고 두 번째 복은 한나는 기도하는 가운데에 변화를 받습니다. 변화를 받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속성은 두 가지입니다. 인간과 공유된 속성이 있고 인간과 공유되지 않은 속성이 있습니다. 한나의 기도에서 이러한 속성들이 다수 언급되고 있는 것을 확인하게 되는데요. 그만큼 기도의 핵심이 문제와 문제 해결에 있지 않고 하나님께 주목하느냐 그리고 주목하지 않느냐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기도의 핵심입니다. 한나는 문제와 문제 해결에 처음에 갇혀 있는 것 같은 상황이었는데 조금 지나서 보게 되니까 하나님께 주목하며 기도하는 모습으로 이어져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께 기도하며 탄식을 하게 되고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께 응답받은 이후에도 하나님께 이 응답을 드리는, 헌신하는 그런 모습까지도 이렇게 보이고 있거든요. 그것을 볼 때에 한나의 기도의 중심은 문제와 문제 해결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주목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신할 수가 있습니다. 이 기준이 너무나 중요하죠. 이 기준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기도에, 기도를 드릴 때 문제와 문제 해결에 두느냐 아니면 하나님께 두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 기준에 따라서 기도할 것인가 기도하지 않을 것인가를 결정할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문제를 가지고 기도하는 사람이 있고요, 기도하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적어도 우리들은, 여기에 계신 성도님들은 어떤 문제를 만났을 때에 그것을 기도로 가지고 가죠. 기도의 자리로 가져갑니다. 그런데 상당히 많은 사람들은 문제를 가지고 기도의 자리로 가져가지 않습니다. 그 이야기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개입하셔서 이 문제를 다스려 주십시오라고 그렇게 기도하는 사람이 있고, 나는 하나님의 개입 없이 이 문제를 내가 스스로 풀어가 보겠습니다라고 하는, 어찌 보면 인간적으로 볼 때에 참 담대하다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지만 신앙적으로 볼 때는 매우 교만한 태도인 것이죠. 예. 사역과 봉사를 하면서 소, 기도를 소홀히 하는 사람은 믿음이 좋은 사람이 아니라 신앙의 위기를 맞고 있는 사람입니다. 특별히 교회 사역, 교회 봉사, 기도 없이는 그 어떤 것도 온전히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중심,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는 사역, 봉사가 될 때에 하나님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그 공동체, 그 모임 속에 함께 하셔서 정말 거룩한 사역이 될 수 있도록, 거룩한 봉사가 될 수 있도록 세우시는 것이죠. 예, 그래서 사역과 봉사를 할 때에 우리는 반드시 기도를 놓지 말아야 합니다. 한나가 여호와께 기도하지 않았다면 탄식과 원망과 격분이 그 자리를 대체하고 말았을 것입니다. 또한 기도의 목적과 방향성도 달라집니다. 자기 만족과 자기 연민 해소를 위해서 기도하기 쉽습니다. 하나님을 주목하여 기도하면 하나님께 헌신하게 되고 하나님의 섭리를 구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주목한 한나의 기도를 보십시오. 하나님이 어떤 분으로 다가오셨는지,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에 대한 감사와 찬송으로 가득합니다. 우리 같이 함께 이 절을 보면 여호와와 같이 거룩하신 이가 없으시니 이는 주밖에 다른 이가 없고 우리 하나님 같은 반석도 없으심이니이다. 여호와는 거룩하시며 반석이심을 고백합니다. 이러한 절대자와의 만남은 모든 사람에게 반드시 일어나야 합니다. 왜냐하면 모든 사람이 가진 욕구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싶은 그 욕구, 신을 찾고 싶은 욕구, 이것이 모든 인간들에게 있는 것이죠.
전도서 삼 장 십일 절에 따르면 사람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다라고 하는 증언이 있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을 만나고 싶어하는, 절대자를 만나고 싶어하는 그런 인생 숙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 숙제를 해결될 때, 이 숙제가 해결될 때 비로소 안식과 평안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이 숙제를 하지 못하면, 마치지 못하면 계속 그 숙제 때문에 쩔쩔매며, 그리고 학교 갈 때, 선생님 앞에 설 때에 두렵고 떨리는 마음을 우리가 해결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와 같이 반드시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찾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인생 숙제이기 때문입니다. 초월적 영성에 대한 호기심을 우리 모두는 가지고 있습니다. 그 신적 대상을 통해 참된 안정과 안식을 얻기 때문입니다. 안정적인 삶은 대개 주님의 반석에 굳게 설 때 주어집니다. 주님의 불변성, 신실성은 안정적이고 선한 변화의 핵심 원천이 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께서 조금 더 의심하지 말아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여러분 자신뿐만 아니라 옆에 있는 모든 사람들도 다 하나님을 만나고 싶은 욕구가 있다라는 것에 대하여 여러분 믿으셔야 합니다. 믿으셔야 해요. 그 믿음이 있을 때 전도가 되는 거예요. 그 믿음이 있을 때에 자신 있게 우리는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 바라보면서 모임을 세워갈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궁극적인 욕구가 그에게 있기 때문에 그것에 대한 사실을 여러분이 확신하고 있을 때에 담대하게 우리 하나님 바라봅시다. 우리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합시다. 힘써 하나님을 예배합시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이 사람을 위해서 가장 좋은 선물이기 때문에, 우리 공동체, 우리 구역에 있어서 이것이 가장 필요한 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 믿음이 굉장히 그래서 중요하다 할 수 있습니다. 적어도 한나는 그 믿음을 가지고 이제 변화를 받는 자리까지 이르게 됩니다. 이렇게 변하는 것, 가변적인 것들은 변화의 원천이 될 수 없습니다. 변하지 않는 것, 영원한 것, 그것만이 변화의 원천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항구에 닻을 내리지 않습니까? 바다 한복판에 닻을 내리지 않습니까? 닻을 내리는 이유는 변하지 않는, 나를 꽉 잡아줄 수 있는, 내가 표류하지 않도록 나를 이렇게 붙들어 줄 수 있는 그 어떤 뭐라고 해야 되나, 계류시설이 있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거기에 닻을 내리는 것이죠. 그럴 때 배가 요동치지 않고 항상 그 자리에 머물면서 할 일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변하는 것은 우리의 변화의 원천이 될 수가 없습니다. 영원하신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 변함이 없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여러분 영혼의 닻이 될 줄 믿습니다. 물질이 많아졌다고 변화된 것이 아니고 소유는 늘 변하기 때문에 소유가 주는 변화는 참된 변화가 될 수가 없습니다. 예, 많은 것들을 누리고 가졌다 해서 그것이 우리를 변화시키느냐, 변질시키겠죠. 그 물질 소유도 시간에 따라 상황에 따라 변하지 않습니까? 있기도 하고 없기도 하지 않습니까? 그 소유 자체가 우리의 변화의 원천은 될 수가 없다. 건강도 마찬가지입니다. 건강할 때가 있고 건강하지 않을 때가 있고 병들 때가 있고 그리고 나을 때가 있습니다. 지식도 마찬가지고요. 나이도 마찬가지입니다. 불변하는 것만이 참된 변화의 원천인 줄 믿습니다. 결국 하나님과 하나님 말씀만이 변화의 원천인 것이죠. 소유의 변화를 추구하는 미성숙한 믿음에서 벗어나 존재의 변화를 추구하는 성숙한 믿음으로 나아가는 길에서 이탈하지 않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님의 비공유적 속성 가운데에 불변성과 영원성이 있습니다. 거룩성이 있죠. 오늘 본문에서 보게 되면 이제 선한 것, 착한 것, 그다음에 지식, 이런 지혜, 이런 것들은 공유적 속성입니다. 하나님께서 지혜가 있고 하나님께서 지식이 있고 선하신데 그런 부분들이 인간에게도 이렇게 일부 전가되어서 하나님의 형상이 인간에게도 그와 같은 속성들이 이렇게 공유되었죠. 그러나 하나님이 가지고 있는 절대성, 지금 말씀드렸던 불변성, 영원성, 이것들은 인간에게 주어져 있지 않습니다. 이건 하나님만이, 신만이 가지고 있는 속성인 것이죠. 하나님의 불변성과 영원성은 영혼의 정박시설입니다. 모든 변화와 성장의 출발은 이런 생존적 욕구와 안전의 욕구가 해소될 때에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자녀들은 연료통을 하나씩 메고 살고 있습니다. 아니, 자녀들뿐만이 아니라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 모든 사람들은 어, 연료통을 하나씩 메고 살고 있습니다. 이 연료통이 연료가 바닥을 보일 때 자녀들은 이제 다시 가정으로 돌아와 부모에게 돌아와서 어, 연료를 충전하죠. 그리고 다시 먼 곳으로 여행을 떠납니다. 연료를 채워줄 수 있는 가정과 부모를 가진 자녀는 언제든지 돌아갈 집이 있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멀리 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멀리 나갔다가 언제든 돌아갈 집이 있고 환영, 환대해 줄 수 있는 부모님이 계시다, 아버지가 계시다, 어머니가 계시다라고 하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불안해하지 않고 먼 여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부모님이 계시다, 언제나 나를 기다리고 계시다, 언제나 나를 지지해 주시는 존재가 집에 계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지 않으면, 그 신뢰가 없으면 멀리 못 떠나요. 음, 항상 불안하고 초조해서, 왜냐하면 자기 꿈과 자기의 기대하고 기대하는 것에 대하여 열심히 그것에 집중하며 살질 못해요. 왜냐하면 거기에 마음이 있지 않기 때문에 항상 집에, 부모에게, 형제에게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것에 대한 분리가 안 돼 있어서 멀리 못 떠나, 못 떠나게 되는 것이죠. 그만큼 안정감을 줄 수 있는 집, 안정감을 줄 수 있는 부모를 둔다는 것은 너무나 자녀에게서는 복이고 기쁨입니다. 한나는 자식 없는 시기를 지나서 사무엘을 하나님께 드리는 과정에서 상황을 역전시키는 하나님을 뵙게 됩니다. 그 하나님에 대해 거룩하시며 반석이신 속성을 발견하고 칭송하고 감사하였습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나서 삶의 태도가 달라지지 않습니까? 한나는 언제든지 찾아가면 이렇게 환대해 주는 그 절대자 창조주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신뢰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마음껏 탄식하며 하나님 앞에 눈물로 기도할 수 있었던 것이죠. 여러분, 강조하여 말씀을 드립니다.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았다면 삶의 변화가 따라와야 합니다. 믿은 후에도 믿음이 마음이 어둡고 삶이 그늘지고 문제 극복 능력이 없다면 참된 구원의 믿음을 가지고 있지 않은 것입니다. 참된 구원의 믿음을 소유한 자는 남과 자꾸 부딪히는 이유를 남에게만 찾지를 않습니다. 믿음은 부정적인 사람을 긍정적으로 만들고 말을 잘 못하는 사람도 설교가로 만듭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고 자기 변화를 이루는 일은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성령의 역사인 것이죠. 예수 믿는 사람은 성령의 열매를 맺습니다. 그 열매가 변화의 증거들 아니겠습니까? 성령의 열매가 아홉 가지잖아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절제까지, 이렇게 아홉 가지 열매가 있는데, 한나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신뢰하여 기도했더니 이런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되지 않습니까? 이와 같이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들도 마땅히 한나처럼 변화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이 성령의 열매를 맺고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한나처럼 우리는 힘을 가지게 되는 복을 받게 될 줄 믿습니다. 목회라고 하는 것은 자기의 힘을 모두 빼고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사는 것입니다. 나의 힘, 나의 구원, 나의 지혜, 나의 반석, 나의 피난처, 나의 산성으로 믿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힘써 지키는 것, 이것이 목회이고 이것이 성도의 삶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주인공, 주목받는 사람은 한나도 사무엘도 아니고 하나님입니다. 앞서 하나님의 속성을 다루면서 잠깐 나누었는데요, 삼 절부터 십 절까지 모든 주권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삼 절부터 보겠습니다. 교만한 행동을 달아보시는 하나님, 용사의 활은 꺾이게 하며 넘어진 자는 힘을 주시는 하나님, 있는 자는 없게 하며 없는 자는 있게 하시는 역전의 하나님, 죽이기도 하시며 살리기도 하시는 역전의 하나님, 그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경배를 올려드립니다. 모든 문제 해결의 키는 하나님의 손에 쥐고 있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사는 자가 오늘날 교회, 곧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난 자들인 줄 믿습니다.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 이 믿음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하루 이 믿음을 회복하시고 이 믿음을 붙들고 삶의 자리에서 승리하시는 우리 가나안교회 모든 권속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